안녕하십니까, 안근투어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요, 산서성의 타이위안 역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기차로 핑야오 고성으로 이동합니다. 자, 핑야오 고성 여행 여기서 출발합니다. 单车25啊。
哎，你这边近点。
嗯，好好的啊。啊，我想了解一下菜单。好，哎，有冰镇的啤酒吗？
你到哪去？
我到平遥古城，平遥啊。
平遥古城，我给你放里边等个半小时行吗？
啊，是这样，怎么卖呀？
啊，啤酒啊，啤酒10块钱，
啊，啤酒10块钱啊。我先了解一下啊，谢谢啊。
没事。
핑야오 기차역에 내렸습니다. 예, 뭐 한 1시간 40분 정도 기차 타고 왔어요. 가깝죠? 이 기차역에서 제가 알아봐둔 핑야오 고성 안에 있는 숙소가 한 1.5km 정도니까 걸어서 이동하겠습니다. 기차역이 작아요. 예, 왜냐하면 여기가 고성열차역이 또 따로 있거든요. 예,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고성까지 걸어가는 길에 2원짜리 우리 미쉐빙청 또 하나 샀죠. 와, 앞에 고성 보인다. <laughs> 자, 이렇게 진짜로 고성문으로 들어갑니다. 완전 옛날 분위기다. 대박. 네, 제가 서치한 객잔에 도착했습니다. 오, 분위기 죽이는데 입구. 你好，有单人间吗？
有，可以，来过来。
可以看一下吗？啊，好。
可以洗澡。
好，这一个晚上多少钱？
嗯，这个一个晚上60。
好，那网上订吧，网上再便宜。
嗯，行，你再往上订。
啊，我是上午给你打电话的，我要洗衣服的，可以洗衣服对吧？
啊，嗯，可以洗。
啊，你这个是，我一登记这个我就发愁。
啊，我会登的，我会登啊，那我替你登吧，啊，
你会登？那你登吧，我给你打开，<laughs> 我就发愁。
哎，没事。
你这是华人？
你猜我是哪个国家的？
韩国？
对，我是韩国人。
韩国人，你说中文说这么溜？
学了，<laughs> 啊，好的。
给你登记。
耶，开始喽！保存。
不行，还得拍照。
啊，拍照吗？怎么拍照啊？在哪里有摄像头啊？
然后
啊，OK。哇，平遥今天40度啊！
今天温度最高，
哇，今天温度最高的。
这个打开就
哦，是全自动的，对不对？
对，全自动的。
嗯，这是洗衣粉吗？
嗯，对，洗衣服啊。
好的，谢谢你啊。哇，40度，哈哈。
需要什么跟我说啊？
好，谢谢您。啊，可以叫您大姐吗？
可以。
好，大姐，谢谢啊。 <laughs> 와, 이게 숙소가 너무 좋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 계획보다 하룻밤 더 자고 싶어요. 예. 스케줄이 좀 허락한다면, 예, 그냥 촬영이 뭐 유튜버로서가 아니라 그냥 여행자로서 하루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그냥 더 묵고 가고 싶고, 그 정도로 마음에 드는 게 여기가 1박에 47원이에요. 욕실 다 딸린 거, 화장실 좌변기에다가 분위기도 이렇게 좋고. 네, 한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40도였잖아요. 방 안에서 에어컨 켜놓고 쉬다가 지금 이제 거의 7시 다 돼서 나왔거든요. 여기 보존 상태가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찌린내 나요. 찌린내. 아, 옥에 튀었다. 아, 여기서 어떻게 노상방뇨를 할 수 있지? 串串香. 이 동네 스타일 串串香이라고 하는데 오늘 맘 먹고 취할 거예요, 진짜. 아, 또 소스 네 종류. 요건 매운 거. 이건 식초인 거 같아. 안 매운 거 마장, 맥주. 아, 매운 거 먼저. 뭔지도 몰라요, 여러분. 곤약 같아. 이거 안 매운데? 딱 곤약 맛. 곤약 맛에, 아, 뒷맛이 맵구나. 매운 묽은 간장. 미역. 미역은 식초. 식초 맛. 그리고 미역 맛. 카메라 앵글을 바꿔보겠어요. 그렇지. 얘가 좀 가게 분위기가 더 잘 나온다. 어묵. 마장. 맛있다. 마장은 약간 불량식품이지. 다 맛있죠. 마장이랑 어묵. 이렇게 해서 다 먹고 얼마 나오는지 자막 달아드리겠습니다. 맥주 부족해. 우리는 직접 갖다 먹습니다. 사람 잘 안 시킵니다. 소스는 제일 매운 거랑 마장 두 개가 제일 맛있어요.
31啊。哎，老板，来两个鸡排，两个五谷鱼吧。13对吧？对。啊，谢谢啊。啊，谢谢啊。불이 하나도 안 들어온 이 성벽길이 더 원시적입니다. 아마 화면 안 잡힐 것 같아. 자, 맥주랑 안주 사가지고 와가지고 집에 와서 빨래를 지금 돌려놨습니다.
说中文说的挺好的。
差得远。
嗯，
<laughs> 大哥，您是这边平遥本地人吗？
啊，对，哦，
土生土长的。자, 이제 맥주랑 사가지고 온 안주 먹으면서 기다려야지. 예. 아, 참고로 옷을 다 빨아가지고요. <laughs> 모자이크 처리할 건데 저도 지금 웃통 벗었죠. 아, 중국 왔으면 중국식이지. 제가 아직까지 그 깡이 노천에서 중국 사람 아?
抽烟了吧？
아, 我不抽烟，谢谢啊，我不抽烟。 제가 아직 깡이 중국 사람처럼 그 노상에서 웃통 벗고 술은 못 먹겠고 집에서. 오늘 이 전체 이 여기 사합원이죠. 되게 전통 방식의 여기에 손님이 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아직은 성수기 안 들어와가지고. 아, 참고로 당연히 저는 술 드시라고 두 번 권했는데 형님이 진짜 안 드신다 그래서 저 혼자 먹는 겁니다. 아, 谢谢. <laughs> 조명을 또 밝혀줘 버리셨네. 닭튀김. 제가 아까 1차에서 천천샹집에서 맥주 3병 먹고 3병 사왔어요. 오늘은 꼭 3000cc를 채우고 싶었습니다. 건배, 雪花. 아따. 중국식 시즈닝이 이빠이 들어갔어요. 다른 손님 계셨으면 저 절대 웃통 벗고 이러지 않습니다. 뭐 공중도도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스스로 깡이 안 돼요. 그 정도 깡이 안 돼요. 早上啤酒，喝一杯呀，喝一杯，一杯，一杯，一杯，一杯。
不不不行，我今晚上喝了酒了已经，我喝白酒了，
好，啊，好的，好的，好的。
有白酒，你想喝了喝点白酒，白酒喝不喝？
<laughs> 哦，
白的。
哎，还是不敢当，太烈了，谢谢啊。 형님이 지금 계속 백주 마시라고 권하셨잖아요. 제가 중국에서 이제 제가 백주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백주는 너무 세가지고 먹다가 막 제가 필름이 끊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한 번도 백주 안 마셨습니다. 마시고 싶은 순간이 엄청 많았는데 중국 남자분들 중에서 맥주 안 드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배부르고 살찌고 안 취한다고 백주 아니면 아예 맥주는 안 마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哎，大哥，我走了啊！
走了。
啊，一切都很感谢。
啊，没事。
哎，哈哈，大姐不在啊？
啊，他
哦，不是出去了。
啊，出去了。
刚出去，他还是
哎，好，谢谢，走了。哎，拜拜。
马街路上哈。
想给你拿个好评。
啊，当然，肯定的，五平的五平。
嘿嘿嘿嘿嘿，拜拜，哎。
哎，拜拜，哎，拜拜。<laughs> 따뜻한 체크아웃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핑야오 고성을 조금 더 둘러볼 겁니다. 이 오전 시간을. 뭐 배낭 메고 움직이는 거? 괜찮아요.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핑야오 고성 안에는 이렇게 역사 건축이라고 붙어있는 그런 주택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 게 아니라 거의 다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런 모습, 예, 중국 완전 전통이잖아요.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겁니다. 명청 시대의 그런 건축물들을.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서 아직도 그냥 일반 주민들이 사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분들이 여행업으로 업종을 변경하긴 했지만 일반 서민들의 삶은 이 옛날 명청 시대의 이런 건축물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역시 산서성은 식초죠. 와, 신냄새 엄청나. 와, 너무 시다 진짜. 와.
我们家没有。 How many persons?
One person, one person.
哦，一个一个。哎呦，我解释不了。
<laughs> I'm from South Korea.
Where are you from? 哦，他是哪里啊？是不是那韩国的？
韩国的口音。
Yes, I'm Korean.
刚才10点这15年。
像这个呢，就是
여기 산서성이 예전에 진나라였거든요. 진상이라고 이쪽 산서성의 상인들이 돈을 엄청 잘 벌기로 유명해요. 그리고 그때는 진짜 중국을 완전 주름 잡았던 그런 상인들이 이 지역 상인들인데 돈 많이 벌고 들어와가지고 은행, 여기가 중국 최초의 은행 형식이 개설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이제 은으로서 화폐를 대신했는데 너무 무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진상, 이 상인들이 은을 모은 다음에 어음으로 넘겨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중국 최초의 은행이 시작되었고 채권 업무 같은 것도 시작되고, 그래서 여기 이 핑야오 고성을 중국의 고대 월스트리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길래 길래. <laughs> 谢谢。师傅走吗？走。到南站。 예, 기차 시간이 쫄려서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비 4,000원 나오네. 예, 반값이 10,000원이 안 됐는데 택시비가 4,000원이네. 这个吃烤姥姥那个要多长时间？
这个快，30分钟就好了。
快。好的好的，来一份吧。 이번 여행이 빡세긴 빡센가 봅니다. 예, 샌들 끈이 지금 빠진 거지? 끊어진 거. 아유, 예, 어쨌든 이게 해서 지금 정상적으로는 못 걷게 됐고, 오른쪽은, 샌들 오른쪽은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참. 이거 수리해야 되겠다. 엄청 걸었네. 아, 막 정말 물집 잡혀가지고 다리도 절고 그러는데. 예, 이거 2017년도부터 신었으니까 오래 신었다. 8년 신었네. 예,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예, 우리 산서성에서 마지막으로 먹는 면식입니다. 카오라오라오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유명해요. 수제비구나.
뭔 맛인지 알겠다. 요거 약간 강원도 가면 메밀전병 있잖아요. 그 맛이야. 실제 뭐 메밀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딱 그 맛입니다. 그 맛에 토마토 그리고 고추 그리고 약간 간장 느낌. 여기 또 샨시니까 전수 넣어야죠. 후다닥. 오케이. 그리고 저는 매운맛 좀 더 추가하겠습니다. 만능이지 뭐. 검은 식초, 전추랑 고추기름은 뭐 치트키입니다. 요거 16원이에요. 가격은 싸진 않네. 맛있다. 와, 라이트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산서성에서의 마지막 면식을 끝으로 산서성 여행은 마무리하고 저는 고속열차를 타고 다른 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또 다른 성에서 하는 여행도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